이월 이십일 연중 제육 주간 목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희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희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르코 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카이사리아 필리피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주님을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언자나 엘리야는 가장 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분들이 아니시기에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느님에게서 기름 부음 받으신 메시아라는 것을 확실히 표현합니다. 이 순간은 사도 형성의 핵심입니다. 그 순간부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수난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우리도 미사에서 예수님의 신성함을 확고히 주장합니다. 모든 미사에서 그리스도는 교회를 이루며 그의 형제인 우리를 위해 아버지께 당신 자신을 바치십니다. 우리도 형제들에게 시간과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미사는 그리스도와 가장 친밀한 순간입니다. 우리는 수난 같은 느낌을 원합니다. 즉, 사람들의 모든 일을 하느님께 드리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싶어 합니다.
미사에서 우리가 성체를 받기 전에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누구라고 말하느냐? 성체 성사는 무엇이냐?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이 말씀보다 더 강한 예수님의 말씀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베드로는 사람이라서 인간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피하는 것은 예수님에게 큰 유혹입니다. 즐겁고 고통받지 않은 메시아가 되고 싶은 유혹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정원에서 다시 이 유혹을 극복하십니다. 가장 강한 유혹은 종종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람처럼 생각하고 하느님의 논리를 이용하지 못합니다. 저희 그리스도여, 저는 수난과 함께 당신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매일 저희 삶에 있는 모순이라도 낙관적으로 지내고 유쾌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미소를 짓고자 합니다.